무주의 자랑, 무주 천만이가 떴다. 무주 천만이 약도라지 고! 콜록콜록할 때 약도라지.
음, 이게 진짜네.
간질간질 힘든 목에도 약도라지.
아,
숨이 답답하고 힘들 때 약도라지.
이게 진짜네.
미세먼지 심각할 때 약도라지. 크고 귀한 오래 자란 약도라지. 껍질과 속살에 유효 성분까지 섭취하도록 약도라지 통째로 갈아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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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진하게 약도라지 코! 용량도 백 그램 노! 백이십 그램으로 크게 크게 꽉꽉!
일반 도라지와 달리 큰 일교차와 척박한 환경을 오래오래 견디면서 자라난 귀한 약도라지입니다.
신농본 초경 등 고서의 기록, 귀경이라 칭하며 거담, 진해의 작용, 사포닌과 각종 영양분이 풍부하기로 유명한 도라지. 겨울 내내 드시고 봄철 황사 때까지도 걱정 없이 드시는 어마어마한 양. 세 병에 한 병 더! 무료 체험 한 병을 더! 총 다섯 병이 초특가 사만 구천팔백 원. 한 병당 만 원도 안 되는 가격. 무주 천마니 약도라지 코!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신 무주 천마니 드디어 약도라지로 돌아왔습니다. 이 쌀쌀해진 날씨에 그렁그렁 가슴이 답답하고 힘드신 분들께 약도라지만한 것이 없는데요. 한 스푼 딱 떠서 드시면 목이 사르르 풀리면서 가슴이 뻥 뚫리는 그 시원함. 콜록콜록 할 땐 역시 무주 천마니 약도라지고가 좋습니다.
가슴 답답하고 잠도 잘 못 주무시는 분, 캑캑거리고 숨이 쌕쌕였던 분도, 공기 탁한 곳에 근무하는 분도, 미세먼지 염려되는 아이들, 몸이 허약한 여성분들께도 무주 천마니 약도라지.
추워지면 목이 간질거리고 장기침이 많이 나는 편이에요. 그럴 땐 무주천마니 약도라지고 먹죠. 아이들도 안심하고 먹여요.
흐르는 물, 빗물 모두 아닙니다. 무설탕, 무색소, 진하디 진한 약도라지 코!
무주 천마니 약도라지고는 약도라지를 껍질채 통째로 갈아서 푹 고아냈습니다. 끓였을 땐 추출 안 되는 성분들까지도 모조리 드실 수 있는 거죠. 이야, 보십시오. 이 진한 고 약도라지의 힘. 음, 정말 진합니다. 그렁그렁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이게 진짜입니다. 무주 천마니 약도라지 고!
진짜는 눈속임이 없다. 무주 천마니가 약도라지 전량 수매. 수매 후 만들어 원가를 더 낮게 낮게. 세 병에 팔만 구천 원도 육만 구천 원도 오만 구천 원도 아닙니다. 세 병에 또 한 병 더. 여기에 무료 체험분 한 병을 더해 총 다섯 병이 초특가 사만 구천팔백 원. 한 병 만 원도 안 되는 초파격가. 잠깐, 여섯 병 구매 시 세 병을 더. 여기에 무료 체험분 한 병까지 총 열 병. 할인가 팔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식구 수대로 한 병씩 다 드시고 선물하시고도 남는 양. 지금 주문하세요.
어머니, 약도라지고 드셔야죠.
음, 좋다.
역시 무주천만이 약도라지고죠?
역시 그 유명한 무주 천만이라서 진짜 다르구나.
무주 천마니 약도라지 진해커.
무주 천마니의 약속 하나, 정직하게 진짜 백 퍼센트 약도라지입니다.
청정지대 크고 실하고 맛과 향이 짙은 귀한 약도라지.
진짜 귀한 약도라지는 이렇게 크고 실하고 영양이 꽉 차 있습니다.
예부터 목 답답할 때 먹던 약도라지. 숨이 답답할 땐 약도라지 먹고,
이게 진짜네.
그렁그렁할 때도 약도라지 먹고, 미세먼지 걱정될 때도 약도라지가 제격.
무주 천마니의 약속 둘, 무설탕, 무색소, 약도라지를 껍질채 통째로 갈아내서 진하게 고로 만들었습니다.
크고 귀한 오래 자란 약도라지. 껍질과 속살에 유효 성분까지 섭취하도록 약도라지 통째로 갈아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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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진하게 약도라지 고!
용량도 백 그램 노! 백이십 그램으로 크게 크게 꽉꽉!
무주 천만이 브랜드 믿고 산 약도라지. 그렁그렁하고 힘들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네요.
요즘 같은 때 아이들 건강 염려 안심하고 약도라지 먹이고, 몸이 찰 때 약도라지 먹고, 코가 나올 때 약도라지 먹고, 강의하거나 영업하느라 말 많이 하는 분, 목을 많이 쓰는 분도 약도라지 고!
무주 천만이의 약속 셋. 약도라지 전량 직접 수매, 가격을 낮춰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 정직한 가격 제대로, 무주 천만이가 제대로 검증! 귀한 약도라지 통째로 듬뿍 진하게! 진짜는 눈속임이 없다! 무주 천만이가 약도라지 전량 수매! 수매로 만들어 원가를 더 낮게 낮게! 세 병이 팔만 구천 원도 육만 구천 원도 오만 구천 원도 아닙니다. 세 병이 또 한 병 더! 여기 무료 체험분 한 병을 더해 총 다섯 병이 초특가 사만 구천팔백 원! 한 병 만 원도 안 되는 초파격가! 잠깐! 여섯 병 구매 시 세 병을 더! 여기 무료 체험분 한 병까지 총 열 병! 할인가 팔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지금 당장 주문해서 느껴보세요.